10년 전에 제가 신천키퍼에서 우리 무라 목사님과 저와 또 한 명의 개신교 목회자 3명이 함께 퍼레이드 축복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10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 더 많은 목회자들이 혐오와 차별의 반대편에 있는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방식으로 또 우리 무지개 길벗들과 곳곳에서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저희가 분명하게 드러내고 밝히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참 사랑이신 그리스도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면 진짜 재밌거든요. 그리고 저도 그랬지만 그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한 발 더 못 나서는 것도 있잖아요. 한 번 알을 깨고 나오시면 재밌을 거예요. 아, 이렇게 좋은 걸 왜 시청에서 못하게 하나.
한국교회가 했던 차별과 혐오의 말들로 상처받은 성소수자의 숫자만큼 목회자들이 직을 걸고 이 투쟁에 나서야 된다고 생각해서 오게 됐습니다.
부담되긴 하지만 또 이 시대 누군가가 나서야 될 일이 아닌가. 성소수자라고 해서 그들의 권리를 종교가 탄압하거나 배제해서는 안 된다.
당연히 교회가 문을 열고 성소수자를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누군가로부터 차별받거나 소수자로 취급받는 사람들 편에 서주고 손잡아주는 것이 교회의 책임이고 성서의 가르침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한국교회의 혐오와 차별을 당연시하는, 또 그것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좀 틈을 내는 행동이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저도 여기에 왔죠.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시어 우리의 마음을 환히 비춰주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대들을 아십니다. 태초부터 그대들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누군가를 축복한다는 이유로 교단에서 내쳐짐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모든 사랑과 축복은 죄가 아니다. 이 자리에 오는 것들이 부담감을 갖는 그런 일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누구 눈치를 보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을 실현하는 것이 목회자들의 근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세상이 잘못 흘러갈 땐 우리가 바로 잡아야죠. 그리고 길을 올곧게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축복하고 싶어서 왔어요. 다 축복받아야 하는 사람들이고 성소수자 당사자분들이 덜 상처받았으면 좋겠어서 사실은 그 마음으로 오는 거죠.
크리스천 분들은 오셔서 감동받고 가시는 분들 계시고 비크리스천들도 오셔요. 전혀 뭔지 모르고 그냥 축복해주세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너무 재밌어 하세요.
이동환 목사님 누군지 모르고.
막 몰라요. 누구세요? 막 그래가지고 아, 저 올해 뭐 이렇게 해서 출교당했어요 그랬더니 어머 감사해요 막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이동환 목사 같은 경우에 한국교회에 가보지 않은 새로운 문을 연 그런 일을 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힘들고 아프겠지만 이동환 목사의 그런 행동들로 인해서 동성애 문제와 관련된 성서의 가르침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들을 갖게 된 거죠. 그 새로운 문을 열 때 앞장섰던 모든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이번 축제에 참여한 것으로 말미암아 누군가로부터 비판을 받는다면 그 역시 새로운 길을 이끄는 사람들이 당연히 겪어와야 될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 문제로 말미암아서 한국교회가 멀지 않은 미래에 소수자들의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교회는 사람의 영혼을 혐오할 그런 권리가 없어요. 환대하고 사랑할 권리만 있지. 이런 걸 계기로 해서 감리교 안에서 동성애에 관한 토론이 좀 깊게 넓게 일어나기를 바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죠.
우리 아까 축복식에서 10년 전에 3명이 모여서 했던 축복식이 지금 30명이 됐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도 10배지만 기독교인 LI 성소수자들이 저는 10배 이상 부흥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모여있는 우리들이 또 더 목소리를 내고 우리 주변 사람들을 바꿔나갈 때 훨씬 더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싶은 사람들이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우리가 이 문턱을, 이 고비를 넘을 수 있는 그날을 함께 상상하면서 만들어가고 싶다.
누구를 반대한다고 할 때는 그 반대하는 대상을 직접 만나보고 그분들과 같이 한번 있어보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저희가 뭐 항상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어떤 사랑은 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사랑이 있다라는 것, 그렇게 가리키고 배워왔던 것, 그래서 그것들이 혐오와 폭력으로 이게 이어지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들이 있고요. 계속해서 설득하고 이해시키는 과정들을 목회자가 계속해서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교회 안에서.
저기 부스 안에서 찾아오는 친구들 보면은 한국에서 이렇게 밝은 미소로 웃는 청년들이 여기 말고 없어요. 지금 교단 눈치 볼 때가 아니고 한국교회가 살 길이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에서 도포자락 이렇게 휘날리며 걸어다니시던 모습들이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울컥거리기도 하네요. 근데 모든 이들을 사랑해야지라고 하는 마음가짐으로 움직이셨던 그 걸음들 부족하지만 이어갈 수 있는 만큼 한 걸음씩 섬돌로서 같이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기에 이곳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새 기운으로 덧입혀 주십시오. 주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오늘이 되길 기원합니다. 아멘.
교회에서 상처받고 쫓겨난 모든 이들과 성소수자 길벗들이 그 모습 그대로 우리의 새로운 식구가 되게 하시고
신의 이름을 악용한 모든 차별과 배제 그리고 혐오를 거절하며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혐오에는 힘 있는 축복으로 끝내 승리하게 하소서.